공중당이 뭐야?
와, 누가 1등인가요? 12시 되자마자 댓글 남겨주신 분. 우리 스태프분들이 지금 말씀해 주실 거예요. 누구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나무님 안녕하세요. 식세기님 안녕하세요. 유승미님 안녕하세요. 안병규님 안녕하세요. 저희 12시 되자마자 1등으로 댓글 남겨주신 분 누구신가요? 다이아나무님 축하드립니다. 그냥 선물 무조건 받아가세요. <laughs> 뭔지 모르시겠지만 무조건 그냥 선물 받아가세요. 1등 하셨습니다. 저희 이렇게 뜬금없이 선물 엄청 많이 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보대사 권혜정입니다. 우리 가족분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저희 신젠타 가족분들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번 손 흔들어주세요.
오늘 저희 아주 중요한 일이 있어서 왔습니다. 과연 어떤 중요한 일일까요? 여러분 아시나요?
예, 경품 행사요.
네, 맞습니다. 한번 쫙 보여주세요. 짜잔. 오늘 바로 에이팜 고객감사 대잔치 1등, 2등 추첨의 날입니다, 여러분. 자, 보니까요. 이윤아님 당첨료, 박민희님 고객감사 추첨, 알조 안병규님 모두들 기다리고 계시죠? 이 박스 안에 여러분들이 응모해주신 응모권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어요. 여기 박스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안에 다 저희 추첨을 위해서 참여해주신 분들의 응모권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 응모권 안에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보셨죠? 저희 1등 당첨되신 분은요, 대동 매크론 250. 요게 뭐냐면 그 나 혼자 산다에 박나래 씨가 할아버지한테 선물해줬던 그거 아시죠? 그거래요. 엄청 비쌌던 거. 그리고 2등은요, 여기 알톤 전동 스쿠터라고 있지만 저희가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삼천리 전동 스쿠터로, 아, 전동 자전거죠? 더 업그레이드 됐으니까요. 추천 통해서 되신 분들 미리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좋습니다. 뜸들이지 않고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요, 먼저 추첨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방법은요, 저희 신젠타 직원분들 9분들 그리고 우리 직관형 감사님께서 총 10분이 추첨을 통해서 2등 30명, 1등 한 분 뽑을 거거든요. 저희 여기 있는 박스에서 한 장씩 뽑고 3번 뽑아서 2등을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추첨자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죠.
들어오시죠. 딱딱 들어와 주세요. 저희 그러면 준비하시는 동안 에이팜 주세요. 박양수님, 박민희님, 두구두구, 김연님, 오, 삼천리로 업그레이드 좋죠. 이승대님. 좋습니다. 저희 그러면 추천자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네, 어떤 부서에 계신지 성함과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동수입니다.
네, 유동수님.
파이낸스 부서의 영업 지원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생겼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이낸스 팀 안성입니다.
네, 안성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이낸스 팀 김지연입니다.
네, 김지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케팅의 성현학입니다.
네, 성현아님. 저희 마케팅에 힘써주고 계시잖아요.
네.
네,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업부의 최환석이라고 합니다.
네, 최환석님. 영업 활발히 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케팅 신종현입니다.
네, 신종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케팅 이준택입니다.
네, 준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주 농촌지도자 감사를 맡고 있는 지관영입니다.
오랜만에 봬요. <laughs> 저는 촬영 때 뵀었는데 좀 이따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홍보를 맡고 있는 윤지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홍보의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아, 신젠타코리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HR팀의 서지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추첨해주실 분들 소개해드렸고요. 바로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등 추첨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추첨 전에 미리 말씀드릴게요. 개인정보를 위해서 한 장 뽑으시고요. 그 핸드폰 번호 마지막 자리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센스 있게 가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기대하고 계시나요? 잠깐만! 이쁜 누나 2등 주세요. 누구예요? <laughs> 농알람. 이분 선물 주시면 안 돼요? 농알람님, 제가 제 재량껏 선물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농알람님 사랑해요. <laughs> 저요. 농알람님. 저희 그 당첨되신 분들은요, 상단에 보면 연락처가 있거든요. 저희 방송 끝나고 연락 주시면 제가 당첨된 누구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우솔님 미스코리아 같아요, 사회자님. 제가 또 미스코리아였잖아요. <laughs> 막간 TMI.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한 장씩 뽑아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2등 당첨자는요, 삼천리 전동 자전거예요. 먼저 첫 번째 당첨자분은요.
네. 충북 음성군의 김운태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좋겠다.
경북 군위군 하병누님.
하병누님, 어디죠? 무슨 군이죠?
군위군.
군위군님의, 아니 군위군님이래. 군위군에 있는 하병누님 축하드립니다.
함안군 조남재님 축하드립니다.
조남재님 축하드립니다.
또 함안이네요. 함안군의 진종욱님.
함안이 좋네요. 함안에 많은 당첨자들이.
네. 수박이 많이 쓰여서 그런
오, 그런가 봐요.
인월면의 최두홍 고객님.
최두홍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예. 함양군의 지철수님.
지철수님 축하드립니다.
글자를 너무 잘 쓰셔가지고 진천군 덕산읍의 정광용님인지 한용님인지 좀 헷갈리게.
연락처로 아무튼 연락을 드리면 되니까요.
예.
충북 진천군에 있는 정관용?
관용 같습니다.
네, 정관용님 축하드립니다.
파주시 황병국님.
황명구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은요.
진천에서 또 나오셨는데요.
오.
진천 덕산 김창기님.
네, 축하드립니다.
창녕군의 하종문님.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댓글 볼까요? 혹시 저희 실시간 댓글 함께 해주시고 계신 분 중에 당첨되신 분 계실까요? 행운의 주인공? 고창 좀 나와라. <laughs> 고창 안 나왔어요, 저희? 방금 고창 안 나왔어요? 두 번째 고창 나왔으면 좋겠다. 박민희님 아쉬워요. 전라도는 왜 없어요? 고창에 계신 분들이 여러분 계시네요. 여러분, 두 번째는 고창 가야죠. 그쵸? 고창의 기운을 담아서 아직 뽑기 전에 이벤트 가겠습니다. 퀴즈쇼. 퀴즈쇼 가야죠. 그쵸, 여러분?
네.
좋습니다. 퀴즈쇼 제가 선착순 5분을 클럭 마사지기를 드릴 건데요.
우와.
오, 마사지기 여기 있나요? 없어요? 아, 거기 안에?
네,
저기 지금 저희가 쌓아놨거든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선물이 많습니다, 여러분. 선착순 5분을 선정해서 드릴 겁니다. 그러면 바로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쉬워요. <laughs> 바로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원예용 살충제 판매 1위 제품은 어느 회사의 어느 제품일까요?
누나 저 어머니께 효도하고파요. 그럼 빨리 정답을 말하시면 되는데. 회사명 슬레이트 치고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 대박. 역시 센스 있으신 분들은 벌써 쳐놨겠죠? 저희 선착순 5분은 저희가 마지막에 어떤 분이셨는지 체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활발하게 지금 달아주고 계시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또 댓글 보면서 여러분들께 많이 선물 드릴게요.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추첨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어디였죠? 고창이었나요? 고창에 나오셔야 될 텐데 여러분들 엄청 막 뽑아주세요. 그렇죠. 격렬하게 격렬하게 뽑아주시고 계시고 좋습니다. 글씨 읽으실 수 있나요? <laughs>
성송면의 홍성천님.
네, 축하드립니다.
진모고현 박승현님 축하드립니다.
박승현님 축하드립니다.
구자촌 농약사의 김선등님.
김성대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덕도리의 방기만님.
와, 이렇게 간단하게 적으셨는데도 됐어요. 와, 이거 정말. 와.
은은
제가 봤을 때 이분은 까먹으셨어요. 이거 쓴 것도 까먹으셨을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충남 당진시의 유중곤 고객님.
오, 축하드립니다. 아직까지도 고창 안 나왔죠? 저도 막 마음이 아프려고 하네요.
고성군의 서형덕님.
고성 나왔다. 고성 나왔네요. 고성도 아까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이분은 또 주소가 없습니다.
네.
예, 김건호님.
김관호님 축하드립니다.
성주군의 석성호님.
성주군의 석성호님 축하드립니다.
석성호.
이분 대월 농협 단월 지점에서 구매하신 손경희님.
송경희님 축하드립니다.
신포항농협에서 구매하신 김영철님.
김명철님 축하드립니다. 저희 이렇게 해서 두 번째 20명 당첨되신 거죠. 삼천리 전동 자전거. 저도 탐났는데 마지막 제가 이거 빨리 넣으면 안 될까요? 응모권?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마지막 그 10분들 행운의 10분 남겨놓고 바로 또 퀴즈쇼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선착순 5분이래요. 문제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이번에는 마지막 문제라 그런가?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에이팜은 몇 년도에 출시됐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힌트 주세요, 힌트.
힌트, 힌트 드릴게요. 힌트는요. 힌트는요. 올해 출시한 지 21년 됐습니다, 여러분. 어떡해. 선착순 5분인데 정답이 안 올라왔어요. 너무 어려워요. 그쵸? 너무 이쁘죠? 뭐예요? 너무 이뻐. 잠깐만. 이상경님 선물 주세요. <laughs> 너무 이뻐요. 모르겠어요. 이상경님 선물 주세요. 네. 정답이 나왔어요. 정답이 나오고 있네요. 좋습니다. 저희가 선착순 5분 정답을 맞추신 분들한테 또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청 활발하게 다들 알고 계셨어요, 여러분?
네.
<laughs> 감쪽같이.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 2등 당첨자분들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와 같이 뽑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디 지역이 뽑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가볼까요?
영암군의 배상민님.
배상민님 축하드립니다.
화천군 조병기님 축하드립니다.
조병기님 축하드립니다.
방판철로 송삼영님
송상엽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양주시의 최기호님.
최기호님 축하드립니다.
성주군 호건면의 곽송호 고객님.
네, 박송호님 축하드립니다.
영북면의 박수일님.
박수일님 축하드립니다.
하남시 창우동의 이원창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원창님 축하드립니다.
고창 나왔어요. 고창 나왔어요.
고창 나왔어. 고창 나왔어요, 여러분.
이름이 유일상인가? 일상인가 이게 글씨가 논상?
유논상. 예.
뭐라고요?
유논상.
<laughs> 지금 여러분들 다음 응모권에는 큼직큼직하게 잘 좀 써주세요. <laughs> 어쨌든 고창군에 계신 류논상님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고창. 고창 소리 질러.
계북면 창리 한정덕님.
한정덕님 축하드립니다.
남원시 김숙희님.
김숙희님 축하드립니다. 오! 좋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반응이 진주. 이양희님 저희 고창 됐어요. 근데 성함이 이양희님 아니셨죠? 어머나 어머나. 잠깐만. 뭐라고요, 우솔님? 초절정 미녀 사회자님, 구미시 박우솔입니다. 우솔님도 선물 챙겨주세요. <laughs> 저희 진짜 선물 드립니다. 빡상진님 아름다워. 저는 왜 이런 것만 보이죠? <laughs> 빡상진님 것도 챙겨드릴게요. 어머, 동식님 누나 저 효도 급한. 왜 누나라고 해요?
마음 아픈데 그래도 효도 제가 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2등 당첨자.
어머나 어머나. 여러분, 2등 당첨자분이랑 지금 전화 연결이 됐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라이브 방송 함께하고 계시나요?
네, 아까 제가 유튜브에 봤어요.
어머나, 당첨되신 거 보셨어요?
네, 아까 들어 봤으니까 김건우님 이름 나와가지고 봤어요.
어머나, 축하드립니다. 아, 평소에 저희 제품 잘 사용하고 계시는지.
네네.
네, 어디에 사용하고 계시나요?
다시 얘기해서 얘기 시끄러워서 못 들었어요. 다시 얘기하세요.
네, 저희 제품 어디에 사용하고 계세요? 어느 작물에 사용하고 계세요?
저는 에이팜이 그 상주 농사 하고 있어요.
아, 네, 상주에서 하시는군요.
네네네.
아, 저희 저기 2등 상품 뭔지 아시죠?
네, 근데 에이팜이 좋아하잖아요. 제가 계속 에이팜 썼어요.
열성 팬이세요. 아, 너무 뿌듯하시겠다, 여기 계신 분들. 저희 예, 2등 당첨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네.
기존 제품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 갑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 아우, 올해 네, 올해 마무리가 너무 훈훈하게 됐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저도 마음이 좋아서 그 에이팜이 덕분에 뭐 상주 잘 키웠어요.
네네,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용해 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거 실화? 이거 행운의 이거 페이지. 저희 실제로 이렇게 바로바로 연결되니까 너무 재밌네요. 너부리님! 에이팜 겁나게 많이 팔았는데 나에게도 행운이. 너부리님도 하나 챙겨드려야겠어요. 어머 어머 어머, 김유아님, 사회자님 미모도 뛰어나신데 목소리는 더 좋네요. 어떡하죠? 저희 몇 개 남았어요? 김유아님 챙겨드릴 수 있나요? 오케이, 맞습니다. 김유아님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이렇게 2등 당첨자들은 다 뽑혔고요. 함께 해주신 신젠타 직원 여러분들께도 제가 박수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써주세요. 자, 1등은요. 어떻게 뽑냐면요. 저희 함께 해주신 분들이 한 장씩 뽑을 겁니다. 한 장씩 뽑으신 그 종이로 다시 모아서 박스 하나에 모아둔 다음에 대표로 우리 감사님께서 뽑아주시는 거죠. 좋습니다. 그러면 한 장씩 먼저 뽑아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좋겠다. 여러분들 1등 상품 뭔지 아시죠? 박스 주세요. 담아주세요. 과연 1등은 누가 될 것인지. 신젠타 화이팅! 화천군 애호박 농사하는데.
와, 1등 추첨. 좋습니다.
왜요?
아유, 보자마자 웃음이 나네.
왜?
그때 저희 방송 보셨어요?
네.
너무 재밌게 나왔죠?
네. <laughs>
<laughs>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laughs> 누구세요? 저희가 라이브 방송입니다, 정말로. 이거 가감 없이. 그러면 막간을 이용해서 통화하시는 동안 몇 분 더 선물 드릴 수 있나요?
알았어.
제가 또 마무리하셨나요? <laughs> 8명, 두 분 남으셨네요. 제가 댓글에 또 두 <laughs> 분한테 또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혹시 여러분들 낯이 익으신가요? 저희 농부의 세계 4회 함께 해주신 농부님이신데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경기도 여주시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지관영입니다.
네. 저희 방송이 너무 재밌게 나왔어요, 그때.
예. <laughs> 예, 글쎄, 예.
<laughs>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아유, 아닙니다.
뭐 잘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또 칭찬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가족분들의 반응은 어떠셨는지.
좋았습니다. <laughs> 네, 예.
<laughs> 만족하셨나요? 예. 저희 에이팜 많이 사용해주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어디에 주로 사용하시는지도 말씀해주세요.
저는 이제 고추에 먼저도 얘기했지만 고추밭에 많이 사용하죠.
그쵸, 그쵸. 제가 그때도
예, 각종 채소에도 이제 사용하고. 그렇죠.
고추가 엄청 크게 나서 제가 예, 그랬죠.
예.
<laughs> 그리고 저희 에이팜 신젠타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앞으로 우리 농민들을 위해서 더 좋은 농약을 만들어서 우리 농민들이 유용하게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가격도 내려달라.
가격은 내려지는 거는 이제 <laughs> 네, 가격을 좀 팍 내려서 우리 저기 농민들이 농사지는 데 좀 부담이 좀 덜 가도록 해주셨으면, 네, 고맙겠습니다.
<laughs> 가격 좀 내려주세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저기 여러분들 많이 힘써주세요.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간사님 추첨 가야죠.
네. 가야죠.
추첨 가야죠. 추첨 가기 전에 그러니까요.
네, 네, 소리 떨리네. 네.
저도 땀이 나려고 합니다.
네, 이게 땀도 나고 이거 참 큰일 났어요.
<laughs> 간사님 뽑으시기 전에 그쵸?
<laughs> 이게 제 손에 이게 지금 딸려 있어갖고, 이거 제가 뽑아야 되는 게 아니라 대표님이 뽑아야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살짝 볼까요? 아, 대표님 어디 계시죠? 대표님 함께 안 해주셨죠 오늘?
<laughs>
뽑으시기 전에
고객이 대표입니다.
네, 네,
고객이.
고객이 대표, 어머!
네,
<laughs> 저희 1등 당첨되시는 분께 미리 축하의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저희 신젠타 제품 에이팜을 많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기 <laughs> 고객님이신데 <laughs> 직원분이신 것처럼. 좋습니다. 여러분 다들 두구두구 해주세요. 1등 추첨 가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떤 분이 되실까요? 저만.
예.
어머나! 제가 좋아하는 동네예요.
예, 충주시에서 나왔습니다.
충주시에서 나왔고요. 아직 충주시 계세요? 충주시? 금손 화이팅!
충주시.
김기동님. 충주에 계신 분이 있으실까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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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평택, 아쉽다.
충주입니다.
읍내.
충주.
충주 한번 보여주셔요.
예. 예.
1등 당첨자분은요?
예, 충주시 엄정면 조재길님.
조재길님 축하드립니다. 조재길님 대박. 1등 상품 뭔지 아시죠? 1등 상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마음 아프니까 이름은 가릴게요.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 1등, 오늘 추첨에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다음에 또 봬요.
이래서 서울 구경 한번 했습니다. <laughs> 네, 예, 예.
<laughs> 서울 더 투어하고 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어머, 어머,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조재길님이십니까?
예.
어머나, 1등에 당첨되셨어요.
예?
<laughs> 조재길님, 저희 여기 신젠타 에이팜인데요.
예. 어디?
네, 여보세요?
예.
네, 저희 신젠타예요. 에이팜.
농약, 농약.
농약회사 에이팜이요.
예.
응모하셨잖아요. 기억하세요?
모르겠는데, 그 전에 했는데, 해놓긴 농약이다.
네, 1등 대동 매크론 250 당첨되셨습니다. 지금 믿으실 수가 없나 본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laughs> 그래서 어떡할 거냐면요. 저희가 이거 선물 드리러 갈게요.
그래?
<laughs> 아니, 기쁘신 거 맞으시죠?
예.
네. <laughs> 좋습니다. 제가 그러면 언제 가면 될까요?
몰라, 내려온던데.
<laughs> 오늘 내일. 아, 적극적이십니다. 저희가 그러면 바로 일정 잡아서 방문해서 직접 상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저희 제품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1등.
택배로 보내는 거 아니고?
네?
직접 온다 갖고.
그럼요. 가야죠. 큰 선물 들고 가겠습니다.
예.
네, 그럼 안녕히 가세요.
예.
네.
너무 좋으시겠다. 어떡해, 여러분. 진짜 쿨 가이. 아, 여러분들 당첨 안 됐다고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저희 이벤트가 아직 있거든요. 근데 이벤트 전에 두 분 남았잖아요. 제가 그럼 막간을 이용해서 두 분 댓글로 안 할게요. 댓글은 그거보다 더 센스 있게 우리 신젠타로 삼행시를 지어주시는 분들, 신젠타로 삼행시를 지어주시는 분들께 드리겠습니다. 두 분! 잘 지으신 분한테 드릴까요? 선착순으로 드릴까요? 잘로 갈까요? 오케이. 잘 지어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막간을 이용해서 이벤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신젠타 유튜브 채널에서요, 미래빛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보셨나요? 그 동영상 페이지 보면 미래빛 이벤트가 있거든요. 그거를 클릭하셔가지고요, 거기 밑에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거기 보시면 이벤트 참여 방법이 있거든요. 여기는 당첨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410분, 400분은요, 10,000원 상품권, 10분은 10만원 상품권을 드린다고 하는데 제가 여기 참여율을 들었거든요. <laughs> 무조건 당첨되실 거예요. <laughs> 지금 저도 이거 끝나면 저도 참여해야 돼요. <laughs> 무조건 참여하면 거의 100% 당첨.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디 볼까요? 어머! 어머, 신나게. 이렇게 <laughs> 그냥 쭉 이어서 해주세요. 제가 이거를 읽을 수 있을까요? 제가 뽑는 게 맞을까요?
네.
우리 직원분들께서 센스 있는 거 뭐가 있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젠 재미지다 타자 농약 에이팜 타자.
<laughs> 아니, 저는 이민희님 신명나게 잘 들어요. 젠틀맨 같은 약이에요. 타봐요 약 타봐. <laughs> 너무 취지가 잘 맞으셔서 이민희님 드릴게요. 어디 또? 어머, 이양행님 아까 받지 않으셨어요? 이양행님 것도 너무 센스 있는데요? 마지막은 제가 이양님님 계시나요? 이양행님으로 드릴게요. 이양행님 거 제가 못 읽었는데 이거 스크롤 좀만 내려주실 수 있나요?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양행님 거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싶은데 이양행님 <laughs> 우리 최은덩이님은 뿔나셨어. <laughs> 신젠타 젠장 타락이잖아. <laughs> 이양행님 신난다 젠 재미지다 타자 농약 에이팜 타자. 우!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삼행시 두 분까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아까 그 선착순 5분들의 명단 나왔나요? 제가 명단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첫 번째 선착순 5분은 오! 최은떡님! 최은떡님 <laughs> 타락 아닙니다. 선물 받아가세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박인희님, 권혁진님, 박진규님, 영남진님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5분 퀴즈 맞춰주셔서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분은요. 두 번째 퀴즈에서 맞추신 분들은 박우솔님, 박동식님, 심연희님, 농알남님. 농알남님은 중복이네요. 그러면 선물 2개 가야죠 뭐. 어쩔 수 있나. <laughs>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혜린님이십니다. 여러분 축하드려요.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한 30분도 안 됐죠. 30분도 안 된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이 행운을 가져갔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제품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저 혜정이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도 한번.
안녕! <laughs> 머리 위로 하트! <laughs> 여러분 안녕!